협객님께 맞는 문파를 선택하는 방법. 1. 결투 방식 선호. 근거리 공격과 강한 타격감을 원하신다면 소림이나 천도문을 추천드립니다. 빠른 속도와 날렵한 공격을 원하신다면 영월 또는 태을이 좋습니다. 2. 문파 특성. 각 문파는 고유한 무공 비결을 수련할 수 있습니다. 소림은 힘과 방어력이 뛰어나 협객님을 더욱 단단하게 만듭니다. 천도문은 근골과 신법이 강해 강력한 공격력을 제공합니다. 영월은 여성 제자만 받으며 날렵한 신법과 빠른 속도가 특징입니다. 3. 문파 분위기. 문파마다 분위기와 무공 스타일이 다르므로 원하는 느낌에 맞춰 선택하세요. 4. 양성 방향. 협객을 어떻게 성장시킬지 고민해보세요. 강력한 생존력과 공격력을 원할지 혹은 날렵함과 속도를 중시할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5. 다른 유저들의 선택. 다른 유저들이 만든 영상이나 꿀팁을 참고해 다양한 문파 정보를 확인하고 원하는 문파를 선택하세요. 하지만 어떤 문파를 선택하든 모든 문파의 무공을 배울 수 있으니 선택에 큰 부담은 없답니다. 낭만강호에서 모든 것이 가능한 무협의 세계를 즐겨보세요.